안녕하세요. 전원주택 설계 시공 전문회사 하우스톡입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강원도 철원에 시공 중인 연면적 사십구 평형의 경량 목구조 주택입니다. 이곳 부지 면적은 백삼십구 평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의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동남향을 바라보는 주택은 아침부터 오후까지 채광이 좋으며 일 층 이십육 점 오 평, 이 층 이십 평으로 내부 면적은 사십육 점 오 평이며 포치가 세 평이고 열여섯 평의 넓은 데크 공간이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젠 스타일을 기반으로 클래식하고 자연스러운 분위기를 추구했습니다. 외장재로는 세라믹 사이딩 십육 티 제품이 시공되었고 현관 포치에 합성 목재 사이딩을 포인트로 주었습니다. 기단부는 땅에서 올라오는 오염에 대비해 매직스톤 파벽돌로 마감될 예정입니다. 돌출과 인입으로 볼륨감이 느껴지는 매스는 지붕도 마찬가지로 여러 개의 모임 지붕을 하나로 연결해 독특한 외관을 완성합니다. 세라믹 지붕과 창호의 프레임, 포인트 세라믹은 블랙 컬러를 선택하고 외벽과 fascia를 화이트로 선택해 눈에 쏙 들어오는 컬러의 대비로 모던함을 더했습니다. 철원주택은 외부 마감재와 석재 데크까지 외장 공사가 거의 마무리되고 인테리어 공사가 한창인데요. 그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은 외관과 마찬가지로 블랙과 화이트 컬러로 모던하게 스타일링이 되었습니다. 바닥에 마블 패턴의 타일을, 디딤턱은 대리석으로 마감하고 슬림한 프레임의 삼연동 중문은 손잡이를 따라 중앙은 불투명한 몽블랑 유리를 적용해 인테리어적 요소를 가미했습니다. 일 층은 기역자형으로 오픈된 거실 주방 공간과 드레스룸이 딸린 침실, 욕실이 있습니다. 내부는 타일 마감과 강마루 시공이 끝났습니다. 복도를 따라 천장을 단내림하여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었고 거실은 오픈 천장을 하지 않았지만 기본 층고가 이천칠백이기 때문에 답답해 보이지 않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아트 월인데요. 고급스럽고 웅장한 천이백에 육백각 사이즈의 이태리 수입 포세린 타일을 시공했습니다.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을 배치하고 다이닝 룸 앞으로는 넓은 데크로 나갈 수 있는 출입창과 발코니 창을 설치해 거실과 주방, 데크가 순환되는 동선으로 연결됩니다. 일 층의 넓은 침실은 두 면으로 통창을 내어 채광과 환기가 용이하고 드레스룸 아치형 게이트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욕실은 방수 공사 후 타일로 마감하고 대리석 도어실과 젠다이 시공까지 끝난 상태로 인테리어 미팅에서 협의된 위생기기와 가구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계단은 레드오크와 화이트 평철 난간을 시공해 목조주택의 내추럴하고 부드러운 이미지가 느껴집니다. 입구에 냉난방 효율을 높이면서 공간을 구분 지어주는 중문을 설치했습니다. 중앙에 가족실과 포치를 두고 양옆으로 침실을 배치해 사적 공간의 프라이버시를 지키는 설계가 돋보입니다. 화이트 톤으로 마감된 이 층입니다. 가족실과 침실은 천장 일부를 단내림하여 에어컨과 조명을 매입하고 컬러 벽지를 시공해 개성을 표현했습니다. 백 퍼센트 직영공사로 진행되는 하우스톡의 철원 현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하우스톡은 품질에 대한 자부심으로 전 현장을 홈페이지와 유튜브를 통해 공개하고 있으며 예비 건축주분들을 위해 현장 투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꼼꼼한 시공과 차별화된 디자인으로 완성되는 하우스톡의 목조주택을 경험해보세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